별일 다 했어요, 진짜. 이상한 클라이언트 많이 만났고 제가 이 인류에 대한 애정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사실 사람한테 잘 기대를 안 해요. 누구나 나를 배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laughs> 어두운 사람이 되었는데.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부업 일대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왜 부업을 했는지, 지금의 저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등등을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는 부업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요. 본업 외에 부가적으로 하는 일, 그리고 수익이 됐든 나의 어떤 커리어에 도움이 됐든 뭔가를 창출해낼 수 있는 가치가 따로 생기는 일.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뭐 청소하고 씻고 밥 먹고 이런 거는 부업이 아닌 거죠. 뭐 그런 거 한다고 사람들이 와, 저 청소도 잘하고 잘 씻네 이러면서 저에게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저를 채용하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거를 그냥 쉽게 말을 하자면 투잡이에요, 투잡. 근데 저는 이 투잡을 중2 때부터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어떻게 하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당시에 그냥 중학생이었어요. 만화 동아리에 이제 한창 가입을 한 다음에 아, 뭐 만화를 열심히 그려볼까 하면서 꿈과 희망이 부풀어 있었죠. 저는 이 만화 동아리에 갈 때부터 사실 좀 다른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만화 그려가지고 이거 한때 팬시라고 불렸거든요. 만화 캐릭터들을 조그만하게 그려서 코팅을 한 다음에 여기에 뭐 이런 군번줄을 매달아서 이걸 파는 거예요. 아, 나는 뭐 그림 그리고 이런 것보다도 이거 팬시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팔고 싶어. 그것 때문에 만화 동아리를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들을 준비를 해서 축제에 탁 가판대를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웃긴 게 이게 어쨌거나 학생들이 축제 때 뭔가를 팔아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코 묻은 돈을 <laughs> 그런 거에 별로 어떤 이상하다는 분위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만화 그림을 그려서 파는 거에 대해서도 애들이 와글와글 와가지고 막 와, 예쁘다, 이거 다 그린 거예요? 이러면서 애니메이션 열쇠고리를 샀죠. 이거를 당시에 하나에 500원씩 팔았고요. 벌었던 금액이 저 혼자만 14만 원 정도였어요. 500원짜리를 14만 원어치 팔려면 네, 280개를 팔았네요. 뭐야, 진짜 많이 팔았네? <laughs> 280 많이 팔았네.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팔아서 제가 그림 그리면서 참고하려고 5만 원짜리, 뭐 지금 사기에도 굉장히 비싼 전문 서적이죠. 예술가를 위한 해부학이라는 인체 공부하는 책을 샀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러느라고 썼겠죠. 제작비도 4만 원 안쪽이었을 거예요. 굉장히 나름 순수익이 많이 남는 저의 첫 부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중3 때도 했고요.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그림으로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었어요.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은 보통 돈을 쓴다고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역으로 그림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를 먼저 자각을 한 거예요. 남들은 그림 그려서 망하면 어떡해 이랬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림이 돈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아주 어릴 때부터 깨달았기 때문에, 물론 그것 때문에 미술을 진로로 한 건 아니지만 망설임이나 두려움이 조금은 적었다는 거죠. 특히 제가 그런 저의 약간 사업적인 성격을 많이 자각을 한 게, 펜시를 팔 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를 그려서 팔지 않았어요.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만화를 그려서 팔았습니다. 이 슈가슈가룬이라는 이 만화가 유행이었어요. 근데 저는 만화책도 그렇게 많이 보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본 적도 없었고 볼 생각도 없었는데, 이거를 그리면은 애들이 사겠구나 싶어서 제가 보지도 않은 이거랑 강철의 연금술사도 제가 안 봤어요. 강철의 연금술사도 그려서 팔고, 데스노트도 좀 보다 말았어요. 근데 이렇게 보다 말았지만 유명한 것들 있잖아요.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이거 내가 아는 만화야 하면서 살 법한 것들. 저는 이런 것들을 조금 팔았고, 이렇게 해서 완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생 때 다른 종류의 부업을 하게 되었죠. 미술 선생님이 그림 좀 그린다는 친구와 저를 이렇게 부른 거예요. 얘들아, 이번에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보건 안전에 대한 그런 교재를 만드는데 여기 교재에 삽화를 그려줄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딱, 아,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내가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도 그림을 어떻게 그렸냐면, 저는 이제 당시에 만화 그림체였단 말이죠. 근데 저의 그림체와는 상관없이 교과서에 어울리는 그림이 뭘까를 먼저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로 그림들을 몇 개씩 마련을 해서 선생님들께 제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돈도 얼마 안 됐거든요. 교과서 하나 전체의 삽화를 그리는데 돈을 20만 원 줬나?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긴 한데, 단순한 펜시, 그러니까 애니 캐릭터 그리기랑은 또 다른 종류인 거잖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인쇄가 돼서 교과서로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비딩에 참여를 하게 됐고 제 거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도 굉장히 파이팅이 넘쳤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작가가 되려면 대학생 때부터 뭔가 이렇게 많은 기회를 잡아서 그림을 그려놔야 돼. 그래야 포트폴리오가 쌓이겠지? 하던 찰나에 교수님께서 누구누구야, 내 작업 좀 같이 도와줄래? 내가 돈을 많이 줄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헉, 좋아요 교수님, 시켜만 주세요 하면서 그 일을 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교수님의 회화 작업이 될 그림의 밑작업을 하는 거였어요. 제가 미술학원 강사였어요, 이때. 이 와중에 이것들을 막 힘들게 하면서, 그러니까 학교도 다니면서 알바도 하고 이것까지 한 거죠. 진짜 부업인 거예요. 그냥 알바를 넘어서. 근데 이거 그림을 5장인가? 아무튼 되게 고퀄리티로 그려드렸는데 10만 원밖에 못 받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이때 이후로 어떤 생각을 했냐. 아, 저는 교수님들이 저를 이끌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 교수님들은 학생을 되게 약간 이용하는 <laughs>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물론 그렇지 않은 교수님들 많은데 제가 이렇게 한번 착취를 당하고 나니까 교수님들에 대한 어떤 신뢰가 팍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아, 내가 해야 되는구나. 교수님이 나를 이런 거 도와줬다고 이끌어주는 게 아니구나. 교수님은 그냥 나를 외주로 쓴 거구나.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10만 원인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중학교 때 펜시 팔아서 14만 원 벌었는데 하, 갑자기 빡쳤어. <laughs> 아무튼 이게 저의 20살 때의 부업이었는데 저는 이게 나름 준 경험이 컸어요. 그래서 오히려 제 거를 조금 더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는 독한 생각을 한 계기가 되었거든요. 이때가 대학교 1학년 때, 그러니까 20살이었고 나머지 부업은 사실 이걸 부업으로 치기에는 맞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대외 활동을 미친 듯이 했어요. 그냥 한 게 아니라 미친 듯이 정말 많이 했어요. 이때 했던 이 기업들 이름만 대도 엄청 다 대기업이에요. 다 해서 한 10개는 총 넘게 했습니다. 21살부터 23살까지 정말 많은 이런 대외 활동을 했는데요. 저는 이것도 부업으로 치고 있어요. 왜냐? 삼성에서 저는 노트북을 받았고 지마켓에서는 해외봉사단을 다녀올 수 있었고 현대모비스에서는 기사를 쓰면서 카툰을 그렸고 루이까또즈에서는 막 카드 같은 거 예술품 만들기 프로젝트를 했어요. 그런 거 하면서 가방도 받았고 어도비에서도 어도비 툴 배우면서 여러 가지를 누렸죠. 이런 대외 활동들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이런 경험에 지평을 넓혔는데 이게 저에게 직접적으로 수익에 엄청 도움이 된 건 아니지만 지금의 제가 될 수 있게 엄청 기반이 되었던 사업이에요. 이 대외 활동이 어떻게 내 부업의 기반이 되었는가? 저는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인맥을 만났어요. 이 인맥이 사실은 부업의 전부라고 봐도 돼요. 특히 미술을 하는 사람은 어디선가 일을 수주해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미션이지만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인맥이 있으면 되게 일정 부분 이런 게 쉽게 이루어져요. 저는 여기에서 미술을 하지 않는 다양한 대학생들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 대학생들이 저랑 같은 과가 아니다 보니까 본인들이 아는 미대 친구가 저밖에 없잖아요. 왜냐면 미대 애들은 이런 대외 활동 자체를 하지를 않았거든. 저는 사실 그 교수님에 대한 <laughs> 환멸을 느끼면서 아, 이게 교내에서는 내가 별로 득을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생각을 동시에 해서 이 외부에 굉장히 눈을 돌렸거든요. 여기에서 만난 친구들이 누구야 이거 그림 좀 그려줄 수 있어? 하면서 저한테 일을 계속 물어다 주는 거예요. 로고 디자인 해줄 수 있어? 이거 내가 아는 분인데 이거 좀 해줘. 이거 브랜딩 좀 해줘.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일, 저에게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을 법한 일, 그리고 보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일들 위주로 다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해줬을까요? 이 소개가 아직까지도 이어집니다. 이 인맥은요, 이때 쌓은 인맥이 지금까지 이어져요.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고 저한테도 계속 일 물어다 줬었는데 제가 이제 유튜버가 되면서 아, 나 디자인 외주는 이제 안 받기로 했어 이렇게 해서 이제는 일을 안 받는데 그냥 정말 이걸로 많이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24살에 취업을 했어요. 전 회사에 대해서 기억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되게 제가 싫어하는 스타일의 상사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 나는 진짜 이직이 아니라 그냥 회사가 잘 맞지 않는 사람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려면 프리랜서가 됐든 뭐가 됐든 해야 되는데 내가 프리랜서가 되려면은 안정적으로 뭔가 일을 받아서 해보는 그런 습관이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도 브랜딩도 받고 또 앨범 아트 받고 패키지도 받고 크고 작게 되게 많은 외주들이 있었거든요. 첫 직장을 3년을 다녔는데 이 3년 내내 저는 부업을 했어요. 부업을 언제 했냐? 퇴근하고 했습니다. 퇴근하고 욕하면서 했어요. <laughs> 근데 저는 부업을 할 수밖에 없는 처지였어요. 왜냐? 돈이 별로 없었거든. 디자인 회사가 그렇게 돈을 많이 주지를 않아요. 근데 제가 연봉도 높지 않은데 자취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월세 내면서 제가 살고 여름에 휴가라도 가고 이러려면은 돈을 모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외주를 하면 적어도 약간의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용돈 정도는 쓸 수 있는 정도의 돈이 모이니까 돈 때문에 한 것도 있었어요. 돈이랑 나중에 프리랜서가 됐을 때 일을 하는 방법을 익혀두자 하는 거랑 포트폴리오 업데이트. 왜냐면은 제가 생활용품 만드는 회사 다녔는데 거기에선 하는 품목이 조금 거기서 거기예요. 대단하게 다르거나 다양한 포트폴리오가 나오지 않아서 저는 카페 같은 것도 하고 디저트도 하고 화장품도 하고 연예인도 하고 또 연예인 한 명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다양화할 수 있게 이런 외주들을 받았거든요. 제가 고른 건 아니고 들어온 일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laughs> 다양해진 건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도움이 되었느냐. 제가 회사를 3년을 다니다가 퇴사를 한 후에 부업이었던 게 본업이 되어서 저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독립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게 저의 2018년도인데 너무 기쁜 거예요. 와, 이거 회사 다니지 않아도 늦잠 자고 일어나도 아침마다 수영하다가 일을 한다고 해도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본업 외에 뭔가를 해오면서 쌓은 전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딴짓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본업이 되어 저를 먹여 살리는 걸 느끼면서 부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떤 식으로 중요하냐? 우선은 내 꿈을 이루는데 저의 꿈은 거창한 거는 아니었고 그냥 남들이랑 같이 일하지 않는 거였거든요. <laughs> 아, 회사 사람이 어지간히 싫었나 봐. 근데 그런 혼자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만들 수 있었던 게 저의 그런 부업이었고, 경제적으로 안정도 주죠. 그리고 뭔가 개인의 발전에도 도움이 되죠. 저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게 되면서 저는 사실 일찍이 하나를 하지 않고 여러 개를 곁들여 하는 거에 되게 옛날부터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바쁘지 않으면 엄청 불안하거든요. 그 웬만한 바쁜 거는 다 견딜 수 있는 피폐한 건지 튼튼한 건지 모르겠는 현대인이 되었는데, 이때도 일을 어디서 받아왔냐? 정말 저는 순수하게 대학교 때 쌓은 인맥들한테, 당시에는 그냥 대학생이었던 별 볼 일 없었던 우리 학생이었던 친구들이 커서는 다 마케터가 되고 엔지니어가 되고 기술자가 되고 기획자가 되고 엄청 다양한 직군을 가게 되잖아요. 그 친구들이 저에게 일을 물어다 주는 거예요. 각자의 전문성을 갖고 저의 전문성을 찾아준 거죠. 근데 이런 친구들이 많다고 무조건 일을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문어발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소문이 나 있어야 돼. 그래야 일을 물어다 줍니다. 디자이너 구한다는데 주변에 아는 사람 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할 거야. 아, 나 할 수 있어. 아, 나 시간 괜찮아. 나 진짜 빨리 할 수 있어. 나 패키지 잘해. 하면서 그냥 제가 다 물어봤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죠. 학교 친구는 이걸 물어다 주지 않습니다. 왜냐? 본인이 디자이너면은 본인에게 오는 일을 저처럼 본인이 하지 남을 주지 않아요. 주는 경우는 지가 하기 힘들 때, 그럴 때 그런 힘든 일들만 오고, 아, 또 학교 친구는 그냥 친구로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저에게 일을 많이 주고 커리어적으로 도움이 되었던, 그러니까 정말로 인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 외부에서 만난 저랑 다른 전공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미술을 하지 않는 분야의 사람들과 되게 친하게 지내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사람들이 결국 미술하는 사람을 찾거든. 그렇다고 뭐 미술하는 사람을 홀대하는 거는 아니지만 일을 줄 때는 달라요, 확실히. 이거는 정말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일을 받아왔고, 그런 것들은 사실 완벽하지 않았어요. 왜냐? 제가 그래봤자 인맥이 막 태평양이겠냐고요. 한 줌이지. 저는 한 줌의 인맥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봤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는 운빨이 저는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쪽에서 일이 없거나 그쪽에서 다른 사람이나 회사를 찾으면 저는 그냥 일이 없는 거예요. 이게 회사랑 다르게 프리랜서는 내가 이렇게 운에 기대서 기다리기만 해서는 절대 이게 살아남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지? 하면서 생각을 해서 저만의 다른 부업을 또 하기 시작했어요. 부업이 본업이 됐을 때 다시 부업을 또 만들었어요. 그게 뭐였냐? 글쓰기랑 그림이었어요. 글 같은 거를 써서 브런치에 연재를 했고요. 브런치가 뭐냐면은 카카오에서 만든 글 쓰는 매거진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아무나 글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해서 합격한 사람만 글을 쓸 수 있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 글 쓰는 사람을 모두 작가라고 불러요. 근데 이게 뭐 정식으로 등단한 것도 아니고 뭐 돈을 벌고 이런 것도 아니지만 작가라고 불리니까 이런 거라도 일단은 시작을 하자 해서 저는 퇴사를 하고 한 일주일, 2주일 뒤에 브런치에 지원을 했고 되게 운이 좋게 한 방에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브런치 작가가 돼서 글을 연재를 했고, 그림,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해온 이 부업의 연대기에서 대학교 1학년 때로 그치고 나머지는 사실 다 디자인으로 돈을 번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그림이 돈이 될 수 있을까라는 굉장히 위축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는 그냥 소소하게 엽서 같은 거를 만들어서 플리마켓에 판매를 하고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일들을 지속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런 시점이 왔어요. 얘네들한테서 큰 돈이 벌리지 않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운명이 <laughs> 다 해서 일이 끊겨서 아, 나는 정말 굶어 죽게 생겼구나 싶은 시즌이 왔어요. 그게 2018년도의 겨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판사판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후회가 없었어요. 너무 많은 일들을 했고 재미있었거든요, 사실은. 그냥 저는 부업 같은 게 의뢰가 들어올 때마다 누군가가 나를 찾는 게 되게 좋았어요. 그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아, 좋았다. 근데 내가 아직은 이런 일을 수주해오는 능력이나 내 그림이나 글이 먹히는 그런 게 너무 적은 것 같다. 나는 조금 더 수련이 필요하다 해서 그냥 회사를 다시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하고 있었고, 이런 것과 상관없이 그냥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저 진짜 성격 이상하죠? <laughs> 유튜브를 11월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 이건 부업으로 치지도 않았어요. 이건 그냥 했어요. 뭐 할 일도 없고 돈도 없으니까 뭐 하지? 나 유튜브 요즘 보는 거 재밌던데 나도 유튜브나 만들까 해서 만든 거예요. 저는 유튜버로 성공할 거라고 꿈에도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유튜브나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유튜브를 올리고 이제 취업 준비를 했죠. 근데 이게 바쁘게 살아온 그 가닥이 있어서 그런지 넣는 족족 서류 합격이 되게 많이 됐어요. 제가 또 나이가 당시에 27살이었거든요. 디자이너는 4년 차고, 그리고 뭐 이렇게 각종 포트폴리오 종류가 많고 뭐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되게 잘 붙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회사 가서 일이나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한 회사에 합격을 하고 그랬는데 여기를 입사하자마자, 여기 입사일이 1월 15일이었거든요. 근데 1월 12일인가? 이때 유튜브가 빵 터진 거예요. 빵이 그냥 빵 터진 게 아니라 조회수가 막 300씩 이러다가 3만이 된 거야. 공이 두 개가 더 붙은 거죠. 그리고 구독자 수가 200명 이랬다가 1만, 2만 이렇게 만 명대로 뛴 거예요. 일주일만 더 빨리 터지지 <laughs> 막 이러면서 나 취업했는데 했지만 당장에 솔직히 이게 유튜브가 빵 떴다고 돈이 갑자기 팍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그런 승인 기간이랑 뭐 여러 가지 조회수 이런 수익 같은 게 쌓이는 그게 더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빼도 박도 못하게 다시 회사에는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진짜로 모아놓은 돈을 다 쓴 상황이어서. 그래서 되게 얼떨떨해 하면서 새롭게 커져버린 이 유튜브가 부업으로 된 거죠. 부업을 떠안고 저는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지금의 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도 저는 회사를 평일에 다니고 주말에 유튜브를 하고 저녁에 책을 내려고 이제 글을 쓰고 또 다른 거 미팅도 해요. 광고 같은 것도 이제 들어오면 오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가끔씩 시간 나거나 이런 거 미팅하거나 미팅 커뮤니케이션 하고, 이거 뭐 회사에서 이런 게 되냐 이러는데 인사팀에서 겸직이 된다고 입사할 때부터 이거는 확인을 받았던 내용이라 평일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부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말한 것 자체가 부업의 역사잖아요. 부업을 이만큼 해오던 그 짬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이걸 이렇게 하고 있다고 막 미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평소에 살았던 그 느낌, 그 텐션대로 사는 것 같아. 대신 예전과 달라진 거는 예전에는 그 모든 걸 어떻게 열심히 하든 말든 굉장히 가난했고 시간도 없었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적어도 여유는 있어요. 시간 여유는 없고 금전적인 여유는 예전보다 훨씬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저의 부업의 역사라고 할 수 있고, 이거를 사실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게 저는 꿈으로 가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뭐 유튜브를 한다고 하면은 주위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겠다, 너는 뭐 재능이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뭔가 저가 노력하지 않고 뭔가 이미 타고난 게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유튜브 만들기나 글쓰기나 뭐 말하기나 아니면 디자인하기나 이런 것들은 아니었거든요. 이것들은 다 제가 그 옛날부터 해온 거예요. 물론 저의 욕심이었지만 제가 다 해오고 갖고 오고 만든 거지, 이게 그냥 저에게만 있는 불공평한 그런 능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부럽다, 나는 회사 아니면 할 일이 없어 라고 말을 하지 말고 꿍꿍이를 좀 만드세요. 내가 회사랑 잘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진짜 요즘에 프리랜서 할 수 있는 거 얼마나 많아요. 그런 일들이 뭐가 있는지 조금 알아보고, 그리고 뭐가 됐든 소액이 되어도 이런 500원짜리 펜시가 됐든 사람들이 나를 찾을 수 있게끔 가치를 창출해 보면 그게 시작이거든요. 그걸 시작으로 계속 쭉쭉쭉쭉쭉쭉 타고 올라가면 돼요. 지금 유튜브도 그거예요. 제 유튜브 채널이 잘 된 게 그냥 메시지가 힐링이 되고 좋다, 그림을 잘 알려줘서 좋다 이런 거가 아니라 제 거를 보면 사람들이 느끼는 분명한 이득, 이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언가를 남들에게 어떻게 편의를 제공할 수 있을까? 이거를 조금 먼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히 아, 나 회사 다니기 싫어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서 사람들을 편하게 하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이 뭐가 있나? 저는 그랬잖아요. 그림을 그릴 수 있었는데 그걸로 열쇠고리를 만든다면 제 재미로 만드는 게 아니라 애들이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로 만들어서 팔아야겠다라는 그런 장사꾼 마인드가 <laughs> 중학교 때부터 있었는데, 이게 사실 그런 사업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욕구랑 내가 잘하는 것, 내 특기에 대한 것도 있지만 그만큼이나마 타인의 욕구, 타인의 그런 필요? 이런 것들을 채울 수 있는 거? 이게 결합되었을 때 저는 가치가 창출된다고 보거든요. 성취를 했다는 그런 뿌듯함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돈을 많이 벌 수도 있는 거겠죠. 그리고 회사를 다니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 나 자체가 뭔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인간이 된다는 거는 글쎄요, 저는 그런 게 되게 좋거든요. 이왕 태어난 김에 내가 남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면 그게 그리고 나에게 행복이 된다면 그냥 내가 태어난 것 자체의 의미가 되게 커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부업을 이런 식으로 했고 부업을 많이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부업을 권장을 해요. <laughs> 왜냐면은 우리가 느끼는 삶의 갈증을 굉장히 많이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업이 본업이 된 순간에도 또 부업을 만드는 지금의 저처럼, 저는 만약에 전업 유튜버가 된다고 해도 여러 가지 막 라디오를 하든 책을 쓰든 강연을 가든 부업을 또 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제 삶에 다양한 파장을 만들고 삶을 되게 진전을 시키거든요. 근데 저는 단순히 회사만 다니거나 학교만 다닐 때는 내가 엄청 진전하고 있거나 나아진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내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나도 뭔가 좀 돈 벌고 싶고 나만 좀 재능 없는 것 같고 이런 분이라면 그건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사실 성의가 없었던 거일 수도 있어요. 내가 남들에게 뭘 줄 수 있는지, 내 능력은 뭐가 있는지 그거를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고 생각을 했다고 해도 행동을 해본 적이 없는 거지. 그거는 그냥 게으름에 가깝지 내가 진짜 그냥 재능이 없는 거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바라는 게 있으면 바란다고 말만 하지 말고 진짜 그거 흉내를 내세요. 저는 이게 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거 흉내를 내는 거 막막하잖아요. 검색해보면은 다 나와요. 뭐 플리마켓 후기, 뭐 디자인 아외주 후기, 뭐 어쩌고, 내 일을 수주해오는 방법 이런 거 책도 많고 그냥 칼럼도 많고 유튜브 영상도 많고 진짜 시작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저의 원칙은 있었어요. 저는 어떤 게 됐든 전문성에 기반이 되는 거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림으로 파는 것들은 전부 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했고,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글을 쓰는 사람도 적거니와 그렇게 막 갇혀서 쓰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이런 거에서 전문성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이것들이 나의 커리어에 총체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게. 근데 막 단순한 그냥 그런 거 요즘에 많이 나오죠. 그냥 뭐 줄 끼우고 뭐 단추 인형에 눈 달고 뭐 박스 접고 이런 게 물론 숭고한 일이에요. 할 수 있는 게 당장에 없으면 그런 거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할 수 있는 게 있는 분들은 그런 거 말고 이왕이면 자기 전문성이나 그런 것들을 키우거나 살릴 수 있는 방향의 거를 하는 게 부업이 나중에 본업이 되거나 내 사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단순한 노동이 될 수 있는 건 다 배제를 했고 저에게 전문성이나 커리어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만 했어요. 그렇다고 막 야가서 아무거나 막 다 안 받고 이런 건 아니고 별일 다 했어요. 진짜 이상한 클라이언트 많이 만났고 제가 이 인류에 대한 애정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사실 사람한테 잘 기대를 안 해요. 누구나 나를 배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laughs> 그런 어두운 사람이 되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의 저는 이렇게 부업을 해왔던 삶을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말을 할 수 있어요. 나는 너무 노력하며 살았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내가 자처한 거고 다 나에게 도움이 됐고 지금의 내가 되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저를 볼 때마다 주변에서는 굉장히 빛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이 자기 입으로 이런 말 하면 웃긴데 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재미있었고 가치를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부업 일대기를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말을 해봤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자극이 되거나 도움이 된다면 더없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